네, 안녕하십니까. 화면 보이는가요? 아니, 다른 유튜버들 흉내 좀 내는 겁니다. 다 뭐 그냥 얼굴 까고 하더요. 그죠? 뭐 주식도 그렇고 뭐 다른 것들. 예. 요즘 뭐 인간관계, 아니, 인간관계가 아니라 자기개발, 뭐 책, 그죠? 자기개발, 뭐 성공, 뭐 그런 책, 뭐 책이 많은 건 아닌데 유튜브 그 방송 있죠? 예. 저도 그래서 뭐 이런 거 몇 개 듣다가 보니까요. 뭐 안 듣는 것보다 낫죠. 어차피 그죠? 뭐 책을 읽든 그런 영상을 보는 건 뭐 일단 좋은 거니까, 그죠? 본인한테 뭐 조금 좋든 많이 좋든 뭐 어쨌거나 뭐 마이너스 되는 일은 아니니까 그런 걸 뭐 열심히 늘었어요. 한 6개월, 6개월이 뭐야? 한 작년 한 11월, 12월부터. 그러니까 뭐 생활 습관도 그렇게 좋아지고요. 뭐 그죠? 좀 열심히 살게 되는 제 모습이 변화된 모습이 뭐 뿌듯하기도 하고, 뭐 그래서 뭐 이런 생각 갑자기, 그죠? 이건 제 블로그인데요. 그래서 이제 블로그죠. 그죠? 예, 제 블로그 중원주식연구소TV. 당연히 뭐 주식이죠. 주식, 국내 선물, 해외 선물 뭐 있는데, 이제 블로그에도 앞으로 일단 뭐죠? 블로그하고 유튜브에서 제가 읽고 있는 책, 그죠? 읽고 있는 책이나 읽은 책들 중에서 이렇게 조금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고 싶은 내용들. 그래서 뭐 서평은 아니고 책을 이렇게 쪼개 가지고요. 책 내용을 요약하면서 그냥 책을 읽어주면 또 지루하니까 뭐 책 읽어주는 것도 요약해서 뭐 보여주는 것도 보여주고, 제 뭐 인생 살아오면서 느낀 점들, 제 경험담이라고 하나, 뭐 그죠? 그런 것도 좀 얘기하면서 뭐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다, 그런 의도로 이제 할 거니까요. 유튜브에서도 할 겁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블로그에서는 벌써 이게 뭐죠? 첫 번째 책으로 이거 있죠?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그 책을 뭐 요약해 놓은 책인데요. 여기 책 보이죠? 예. 김범준, 이 사람이 이제 데일 카네기 뭐 세미나인가 뭐 그걸 수료했다고 뭐 그런 뭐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책 제목을 책 제목이 약간 좀 무섭죠. 그죠? 제가 인생의 오후에는 적보다 친구가 필요하다. 그래서 난 친구 별로 없는데 그래가지고 어이씨, 그래서 제가 <laughs> 읽어본 건데 뭐 그 얘기는 아니고 인간관계론, 그죠? 인간관계를 조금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노하우가 이렇게 써 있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읽어보면요. 뭐 영업을 하든 직장을 다니든 뭐 자영업을 하든 뭐 모든 뭐 인간관계, 그죠? 많든 적든 만나잖아요. 근데 좀 여러분들한테 도움 될 것 같아요. 저도 읽고 뭐 저도 좀 공감하는 부분도 많고 해서 꼼꼼하게 읽고 있는데 그런 분들을 이제 그런 부분을 소개해 드리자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제 블로그 이거 뭐야, 이웃 신청하면 되나요? 뭐 이웃 신청을 하든 뭐 즐겨찾기를 하든 해서 업로드 되면 뭐 그때그때 읽어보시고요. 뭐 책은 굳이 살 필요는 없죠. 물론 뭐 내용이 좋으면 여러분들이 사는 건 자유고요. 그래서 1강부터 보이죠? 1강 당신의 말에 상대방이 즉시 네네 라고 말하게 하라. 뭐 있으니까 꼼꼼하게 뭐 내용도 얼마 안 돼요. 예, 읽어보시면 금방금방 뭐 5분 이내, 예. 아주 느리게 읽어도 10분 이내 읽을 수 있는 내용이니까 하루에 뭐 매일은 아니더라도 거의 자주 일주일에 최소 두세 개, 많게는 서너 개 이상 올리도록 할 거니까요. 물론 주식도 계속 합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제가 아는 게 아니라 주식은 주식대로 하고요. 예, 병행해서 워낙 주식시장이 안 좋으니까 <laughs> 그죠? 주식, 예? 안 좋으니까 안 좋은 거는 뭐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해야죠. 뭐 안 좋은데 제가 좋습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뭐 이런 그건 구라죠. 그죠? 그건 다른 유튜버들 그냥 알랑방구 끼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아까 그 블로그 하는 거 하고 이제 주식은 오늘 일단 주식 할 거예요. 예, 주식 할 거고 아까 그거는 이제 유튜브는 내일이나 뭐 모레, 그죠? 하고 일주일에 한 최소한 4편 녹화를 하면 주식 녹화를 한 2개, 그죠? 원래 한 2개는 아까 그 얘기한 그 책이죠, 책. 독서, 책, 자기개발. 그러니까 주식을 기준에 하시는 분들도 들으면 다 좋은 내용이죠. 그죠? 여러분이 뭐 주식에서 주식만 막 몰입해야지 오타쿠로 살 건 아니잖아요. 그런 분들은 안 들어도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주식 이외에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은 안 들어도 되는데 그런 분들은 극소수일 거고요. 주식 하시는 분이 100분 계시다면 그런 분들은 뭐 100분 중에서 한두 분 있을까 말까 할 정도니까 다 들으면 좋은 내용이죠. 하다못해 뭐 집에만 있어도 여러분들 가족들, 부모라든지 자식, 아니면 뭐 배우자, 그죠? 하고의 그런 관계에서도 조금 더 원활하게 될 수 있는 거니까 좋은 내용이죠. 뭐 주식하는 거야 뭐 할 것도 없으니까요. 뭐 대한해운 어저께 HMM하고 뭐야 팬오션 얘기했죠. 오늘도 보니까 개인들이 HMM 팬오션 많이 샀고 또 대한해운도 좀 많이 샀고 그러네요. 대한해운하고요. 어제 얘기한 종목은 빼고 이거 뭐야? CJ 시푸드 얘기할까? 아니면 다날 얘기할까요?
다나는 좀 적은데 한온시스템 뭐야 이거? 이건 뭐 완전 개박살나고 있는 종목이에요. 대한해운하고요. 한온시스템 두 개 얘기할게요. 대한해운하고 한온시스템. 자, 주식 공지사항은 뭐 매일 알려드리지만 유료 리딩방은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 중이고, 지금 가입하시면 15만원, 원래 16만원인데 유튜브 보고 가입하시면 15만원이고요. 기간도 오늘 며칠이야? 날도 꾸질꾸질 하니까 7월 9일이죠. 그럼 7월 10일부터 시작하면 원래대로 치면 8월 9일인데요. 일주일 더해서 8월 16일, 금요일이 아니라 8월 18일까지로 해드리겠습니다. 첫 달은 장도 안 좋아요. 그죠? 예, 안 좋습니다. 아주 개판입니다. 나라가 개판이니 주식장도 개판이고, 나라가 개판 이유는 다 아시죠? 예? 지금 또 비행기 타고 또 와이프하고 저기 미국 간 사람 있잖아요. 그 인간 때문에, 뭐 그 인간이 100%는 아니지만 그 인간의 역할이 가장 크죠. 예, 그 사람의. 난 구체적으로 이름 얘기 안 했어요. 예, 미국 와이프랑 지금 미국으로 비행기 타고 간 아저씨 때문에, 그죠? 나라가 이 모양이죠. 뭐 100% 그 사람 탓은 아닌데 그 사람 역할이 가장 크죠. 1등 공신이죠. 예. 자, 그래서 뭐 주식이 그렇고 되고요. 자, 대한해운하고 팬오션. 이거 보여주니까 뭐 이거 왜 이상하게 나오네. 내 하면 내 얼굴 어디 갔어? 이거 또 찍으려고 모자까지 쓰고 왔습니다. 그죠? 안경은 돋보기고요. 집에서 컴퓨터 볼 땐 돋보기예요. 눈이 안 좋아서. 뒤에 배경에 꽃까지 있네. 꽃 보이죠? 네, 스튜디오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내가 뭐 유튜브로 본격적으로 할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대한해운하고 아까 뭐였죠? 한온시스템. 대한해운하고 한온시스템 수급하고 이건 뭐 좀 틀린데요. 하나는 해운주고 한온시스템은 뭐 뭔주라고 해야 되나 이건? 자동차인가요? 한온시스템 자동차죠? 완전히 개 박살나서 그냥 어디 잡주 차트죠. 잡주 차트, 그죠? <laughs> 그죠? 한온시스템 뭐 잡주잖아요. 뭐 배당도 주나요 이거? 배당 한온시스템이 이게 지금 매각 유상증자하고 뭐 지금 그죠? 좀 골 때리는 회사죠, 그죠? 네, 뭐 배당 주는 건 의미가 없고요. 네. 야, 뭐 이거 완전히 지금 신저가, 그죠? 대한해운 한온시스템 뭐 업종은 틀리지만 어쨌거나 차트하고 수급 분석, 그죠? 둘 중에 종목을 사면 어느 걸 사는 게 그나마 조금 낫나. 두 개 이제 비교 분석하는 거죠, 두 개. 그죠? 예.
왜? 개인들이 샀으니까. 대한해운 산 사람도 있고 한온 산 사람도 있으니까 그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하는 겁니다. 좀 착하죠, 그죠? 대한해운 맞죠? 대한해운 vs 한온시스템. 그죠? 대한해운하고 한온시스템이죠. 수급 및 차트 비교 분석. 각 종목 1, 2차 매도 가격, 수급 및 차트 비교 우위 종목 1, 2차 저점 매수 가격. 물론 한 종목은 살 필요가 없겠죠. 두 중에 하나만 제시해 드리는 거니까. 일단 수급, 차트부터 볼게요. 안 봐도 딱 대한해운이 더 양호한 것 같은데, <laughs> 그죠? 예, 뭐 볼 것도 없이 대한해운이죠. 일단은 한온은 완전 박살났죠. 예. 자, 차트 대한해운 승. <laughs> 이거 뭐 어디 그죠? 실은 같네. 자, 수급 볼게요. 재밌죠? 이런 컨셉으로 하니까, 그죠? 예. 재밌으라고 하는 거죠. 수급 대한해운과 한온시스템. 수급도 왠지 대한해운이 나은 것 같은데 둘 다 안 좋긴 안 좋네요. 그죠? 수급은 뭐 이건 뭐 비교하는 건 좀 거시기 한데 한온이 낫네요. <laughs> 그죠? 그죠? 예. 수급은 한온 승. 예. 그죠? 차트는 대한해운 승. 아, 이건 뭐 둘 중에 뭘 사라고 하기 참 애매한데요. 막 제 결론. 그래서 수급하고 1대1이네요. 그럼 제가 결론이 이제 로서 승부 안 하는 거예요. 그럼 둘 중에 뭘 사야 되냐? 뭐 그럼 살 거면 대한해운이죠. 저점에 살 거면, 그죠? 대한해운. 그죠? 승리는 대한해운입니다. 1대1인데 제 멋대로 판단으로 대한해운 승. 밖에 비오네. 자, 대한해운 오늘 5% 넘게 빠졌는데요. 대한해운 얼마에 사냐? 이 차트 나오네요. 그죠? 아, 저기 보이죠? 일봉. 일봉 차트 저기 2128원 나오죠? 121선. 거기부터 조금씩 분할해서 합니다. 2128원부터 한 2000원 사이. 됐죠? 여기 2130원부터 한 2000원 사이, 2000원 사이. 여기, 그죠? 요 구간. 그죠? 요 구간. 그죠? 좀 더 기다렸다 사면 되겠네.
됐죠? 자, 대한해운 매수가 알려드렸고, 산온은 살 필요가 없다. 대한해운하고 비교해서. 그죠? 예, 다른 종목하고 비교해서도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 한온은요. 일단 매도 자리, 예, 축소, 올라오면 축소 자리. 한온시스템 1차, 2차 축소 자리 불러드리고, 대한해운 불러드리고, 끝. 그죠? 예, 이런 구도로 진행되죠. 아주 알차죠. 그죠? 보람찬 이러면서, 그죠? 예, 요즘도 그렇게 부르는 하루 증시를 마감을 하면서 녹화하는, 예, 중원주식연구소TV의 주식방송입니다. 예, 주식만 하면 지루하니까 우리 인간관계, 인간관계 아니라 자기개발. 그죠? 한온시스템 매도 가격, 축소 가격 1차 축소 4,610원, 2차 축소 4,745원. 대한해운 1차 축소 가격 2,470원, 2차 축소 가격 2,570원. 됐죠? 자, 오늘은 대한해운과 한온시스템의 수급 및 차트 비교 분석. 누가 이겼을까요? 어제는 누가 이겼죠? 어제는 HMM 이겼죠? 그죠? 이것도 어제는, 그죠? 둘 중에 살 거면, 어차피 떠들 때 살 거면요, HMM 이겼고, 오늘은 어디가 이겼다? 대한해운 이겼죠? 그죠? 예. 제 자의적인 판단으로 이긴 겁니다. 1대1이었는데 어제는 뭐 수급 차트도 HMM이 나왔고, 그죠? 그리고 모든 것, 그것도 거기서도 이미 이겼고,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얘기하기 다시 필요도 없죠. 그냥 무조건 그냥 HMM 이겼고요. 대한해운 또 하나 뭐였죠? 한온시스템. 대한해운 승. 그죠? 됐죠? 아. 어제는 수급도 아니 뭐 그런 까지 얘기 어제 방송 들어보면 되겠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예, 주식만 하는 게 아니라 뭐도 한다? 자기개발. 예, 여러분 자기개발 해야지. 주식에서 자기개발이 안 되면 주식에서 번 돈 다 까먹어요. 예, 사람들한테 사이코 소리 듣고 오타쿠 소리 듣고, 제가 그런 것도 다 얘기할 거예요. 저도 좀 지금 나이가 50대 후반인데 좀 일찍부터, 그죠? 한 20, 30대, 늦어도 한 30대부터 그런 걸 했으면 제 인생이 좀 더 편안하고 좀 풍족해졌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뭐 늦었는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지금이라도 해야지. 그죠? 자기개발 얘기하는 겁니다. 자, 마치겠습니다.